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연주쌤. 오늘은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우리 옐 선생님을 모셨는데요. <laughs> 저희 옐 선생님은 어, 수영 강사를 하고 있고 모델 일도 하면서 대학교는 스포츠 경영학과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거기를 재학 중에 있는 다재다능하고 <laughs> 블로그도 정말 열심히 하는 진중한 그런 선생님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반갑습니다. 인생을 달리고 헤엄치는 여자 장예리라고 하고요.
와! <laughs> 멋있다.
<laughs> 지금
인생을 헤엄치고 달리는 여자.
<laughs> 워낙 뛰는 것도 좋아하고 수영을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인생을 달리고 헤엄치는 <laughs> 사람이 되었습니다.
멋있네요. 음, 어, 이제 질문을 해보려고 하는데, 수영 강사가 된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모델이 된 이유도 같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제가 수영 강사로 할 생각이 원래 없었는데 이제 조금 수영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제 수영하는 모습을 되게 좋게 봐주시고 자세도 예쁘다, 잘한다 이렇게.
음, 음. 어, 아니, 근데 잘하시잖아요. 대회 나가면 항상 금메달을, <laughs> 인재를 놓치셨어, 수영업계에서.
아,
음.
아, 근데 일단은 저는 제가 수영을 잘 못한다 생각을 원래 하고 있었는데, 네, 원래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어, 원래는, 음, 음,
왜냐하면 저는 선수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워낙 훌륭한 선수들도 많았고, 이쪽 계통에 늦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주눅 들어 있었는데, 이제 그냥 취미로 활동을 하고 나서부터는 사람들이 더 멋지게 봐주시는 것도 있고, 눈높이도 저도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낮아지고, 음, 진짜, 하, 그러면
어, 음, 아, 음, 어, 음, 선수랑은 아니니까, 그쵸. 너무 힘들어요. <laughs> 우리 운동해봐서 알잖아요.
진짜 죽어요, 진짜로.
아, 음, 정말, 운동, 운동선수는, 음,
<laughs> 하지 마요. 진짜로. 그쪽으로 나가면은 너무 힘들었을 텐데, 이제 저는 부담 없이 취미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영 강사 쪽 일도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어, 강사 자격증을 취득할 생각 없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인- <laughs> 그래서 조금 자신감이 생겨서 이제 강사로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음, 어, 스카우트 당했네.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난 모델도 한다고 하셨는데, 우리 모델 일은 또 어떻게 하게 되었는지.
음. 어, 일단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는 완전 전문 모델은 아니고요.
그래도 모델이죠. 네.
어,
의상도 찍으시고, 네.
아, 그쵸.
뭐, 스포츠 브랜드도 찍지 않았나요?
그, 예전에 뉴발란스 이제 이렇게 강남에 이렇게 올라와서 좋긴 했어요.
그럼 모델이죠. <laughs> 뭐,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좀 영광이긴 한데, <laughs> 어, 모델 쪽을 하게 됐던 이유는 그냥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원래도 좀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또, 또 수영 강사랑 또 비슷한 느낌으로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리고 마침 제가 이제 스포츠 경영학과 전공을 나오기 전에는 이제 스타일리스트 전공을 나왔어요.
어. 음, 음, 어, 어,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뭐 옷이라든가 뭐 헤어 메이크업 이런 쪽에 이제 관심을 가지게 돼서 좀 나를 가꾸는데 재미를 좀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맞아요. 음. <laughs>
그래서 한번 모델 쪽으로 해볼 수 있지 않나 해가지고 자유롭게 찍고 올리고 했는데 좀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도 만족스럽게 하고 있고요.
아, 너무 좋다. 네.
작게 작게라도 되게 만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네, 너무 좋아요.
멋있습니다. <laughs> 저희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운동 강사도 하고 계시고 모델도 하고 있으니까 몸매 관리 루틴이 혹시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운동 루틴도 괜찮고 아니면 뭐 아니면 일주일 루틴 촬영 잡혔을 때 어떻게 운동하는지 이런 거?
음, 음, 음. 그러면 일단은 일주일 기준으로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저는 운동을 할 거면 꾸준히 오래 할 수 있는 걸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아, 음,
보통 새벽 시간에 운동을 많이 했었고, 왜냐하면 새벽 시간은 제약이 없었어요. 이제 하다 보면은 내가 잘 일어나기만 하면은 <laughs> 너무 늦잠 자지 않고 미라클 모닝을 실천했던 이유가 운동하기 위해서.
어, 그쵸. 어, 어, 음, 어,
네. 안 그러면은 운동할 시간이 없었어요. 지금은 이제 제가 바뀌게 되었는데, 원래는 아침 여섯 시에 무조건 수영을 해야 했었어요.
어, 음,
그래가지고 <laughs> 저만큼 주 오 회가 아니더라도 최소 주 삼 회 정도 목표 이렇게 잡고서 수영이 됐든 뭐 러닝이 됐든 헬스가 됐든 나는 이 시간에 운동을 하는 게 편하다라고 하면은 월수금 이때 시간을 딱 정해주고 일주일에 한번 실천을 해보는 거예요.
와, 너무 대단해. 음, 음, 음. 어, 음, 어, 어,
해보고 이제 괜찮으면은 이제 한 달 단위로 잡아주는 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러닝은 자유롭게 장소 제약이 없이 할 수 있는데 이제 헬스나 뭐 yoga, 필라테스, 뭐 수영 같은 경우에는 장소 제한이 좀 있거든요.
한 달로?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일단은 가까워야 하더라고요.
일단 멀면은 나가는 것도 힘든데, 거기까지 또 가야 돼.
진짜.
어, 그런 게 힘들긴 하죠.
음, 그래서 제가 헬스도 선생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피티를 등록을 했어요.
어, 어,
근데 한 시간이 걸리거든요. 아, 진짜 안 가게 되는 거예요.
아, 음, 왜요, 왜요?
근데 네, 너무, 네, 가는데 너무 머니까, 네, 선생님은 너무너무 좋은데 제가 너무 머니까 왕복, 네, 왕복 두 시간인데다가 또 시간도 없고 이러니까 갈 시간이 없더라고요.
아, 가는데? 아, 아, 선생님은 너무 좋지만, 그쵸. 맞아요. 음. 그리고 바쁘잖아, 또. 음.
그래서 이제 무조건 가깝고 그리고 내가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대인지 이거 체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아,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옐 선생님은 새벽에 맞잖아요, 몸에.
음, 음, 음,
근데 저도 미라클 모닝을 도전을 해봤는데 몸이 시름시름 아픈 거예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무래도 갑상선 그 항-, 항진증이 있으니까 아침에 좀 잘 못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호르몬이 조절이 안 되는 거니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너무 졸리고 내가 무슨 말 했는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끊임없이 미라클 모닝 부자들이 한다고? 나 절대 안 해. <laughs> 했는데 이게 몸이 아파 버리니까 아, 맞는 사람이 있구나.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실제로 늦은 밤에 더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공부를 해도.
음, 그러면 아예 저녁형이 조금 더 맞는 거고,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시간대 찾는 게 좋은 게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어, 맞아. 음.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저는 미라클 모닝을 무조건 추천하지 않고, 일단 내 컨디션에 맞춰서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결국에는 이십사 시간을 내가 얼마나 몰입하고 잘 쪼개서 잘 쓰느냐가 목표니까 결국엔 자기한테 맞춰서 하는 게 진짜 좋은 나눔 감사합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그다음 저희가 이제 피부 관리 루틴 이런 것도 물어보는데 먹는 영양제도 좋고 피부 관리를 뭐 홈케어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도 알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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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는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종합 비타민, 그리고 마그네슘, 그리고 오메가쓰리, 그리고 요즘에 제가 저도 이제 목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프로폴리스 사탕으로 된 거 이런 거 챙겨 먹고 있고, 그리고 추가로 홍삼을 <laughs>
아, 음, 음, 아, 좋죠. 음, 아, 먹어야 돼. 이제 먹어야 돼.
네, 체력이 점점 약해진다는 걸 느껴져가지고 홍삼 <laughs> 챙겨 먹고 있고요.
저도 딱 예리 선생님 때부터 좀 체력이 떨어진 걸 느낀 것 같아요.
음,
그때부터 홍삼을 항상 버리잖아요.
음.
뭔지 알죠?
<laughs>
<laughs> 유통기한 지나서 어릴 때는 그렇잖아요.
네, 맞았어.
근데 이제는 없어서 못 먹어, 막. 어, 두 개씩 먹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나중에 막 냉장고를 열었는데 홍삼이 없는 거예요.
어. 음. 어, 안 돼!
<laughs> 저희, 저희, 나 주문해야 돼. <laughs> 이러고 찾게 되더라고요, 진짜로.
<laughs> 아, 정말.
그러고 요즘에 영양제는 아니지만 지금 저도 이제 목 관리를 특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다 보니까 막 좀 목에 좋은 차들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뭐 모과도 있고 뭐 생강차, 뭐 그 도라지차 이런 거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
맛은 없지만.
저랑 비슷하네요. 저도 <laughs> 약처럼 먹어요, 약처럼.
진짜 약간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살기 위해서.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목이 정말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진짜 이게 자꾸 갈라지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저녁 때 근무할 땐 괜찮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새벽에 근무할 때는 아직 몸 컨디션도 아직 잠이 덜 깬 상태고 목도 아직 풀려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크게 말을 해야 되다 보니까 자꾸 좀 갈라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텀블러 이렇게 큰 거 하나 챙겨가지고 먹는 게 일상이 됐어요.
어, 음, 어, 아, 어.
진짜 안 갈라지게 하려고. 네.
사탕도 계속 입에 물고 있으면 도움이 된대요.
어, 네네.
그래서 성악가들이나 뮤지컬 배우들이 그 조그만한 사탕 있거든요. 그걸 입에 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거 사탕 알려줄게요.
어, 좋아요.
아, 그 이름 핸드폰에 있거든요. <laughs> 그 여기, 여기 넣어드릴게요.
여기, 짠!
어, 아니, 저도 뮤지컬 배우 선생님이 추천해줘서 먹었는데 이게 알맹이가 조그만하니까 이 치아에 안 닿아서 너무 좋고 아니면 썩잖아요, 치아가.
음, 음, 음. 아, 그쵸.
음, 근데 조그마니까 이게 수업할 때도 티가 안 나. 물고 있어.
어, 그러면 이거 말할 때만 잠깐 내려놓고 이제,
너무 좋죠. 어, 그, 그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네.
아, 진짜요?
그 약간 딱 달라붙어 있어요, 얘가. 껌처럼 딱 달라붙어서 계속 녹여먹는 거예요.
아, 오, 어, 괜찮다.
어, 네, 그쵸.
꼭 알려줘요.
아, 네. <laughs> 네, 그러면 혹시 피부 관리 루틴도 혹시 있을까요?
어, 어, 사실, 아, 피부관리.
그래도 이제 모델이시니까. 네.
사실 피부관리 잘해가지고.
아, 그래요? 어, 피부 관리 잘 안 한대요. <laughs> 역시 타고나야.
근데 요즘에 사실은 아 진짜 관리를 해야겠다 느낀 게 주근깨 뭐 자꾸 생겨가지고 요즘에 아니면은 제가 했었던 거는 괄사마사지 이렇게 네.
음, 아, 역시 괄사는 얼굴 작은 분들은 괄사를 꼭 하더라고요. <laughs> 정말 제가 항상 물어보는데, 어, 괄사는.
그러고 괄사 해주고 그러고 여기 이쪽 눌러준 다음에 여기 쇄골 쪽을 눌러주면 이렇게 네, 림프 쪽 풀어주면 혈액순환 잘 돼가지고 제가 원래 얼굴이 되게 많이 부었었거든요.
음, 음, 림프. 음, 어, 어,
그래가지고 항상 이 귀 뒤쪽부터 시작해가지고 연결해서 이 쇄골 라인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거는 맨날 하고 있어요.
어. 그 혹시 언제부터 했어요?
음. 이거는 한 삼 년 전?
아, 그러니까 제가 그 우리 옐 선생님이랑 알고 지낸 지 우리 거의 팔 년이죠.
네. 음. <laughs> 꽤 오래됐어요.
어, 팔 년 동안, <laughs> 팔 년 동안 예리 얼굴이 너무 쪼만해진 거예요.
음, 맞아요.
원래도 작았는데 더 쪼만해져서 그 기간을 물어본 거거든요.
음. 음, 이거는 진짜 그때 살찐 뒤로 계속, 아, 여기 진짜 관리 잘해줘야겠다.
음.
그리고 두통을 조금 심하게 앓았던 적이 있는데, 이 목 뒤쪽이랑 뭐 여기 앞쪽 이쪽을 잘 안 풀어주면은 이게 나중에 두통이 심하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음, 어,
그래서 네, 괄사로도 풀어주고, 손으로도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풀어주고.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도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원래 둥그런 얼굴형이었는데,
어, 되게 약간 만두, 만두? <laughs> 막 그런 느낌인데 지금은 똑같이 만두인데 되게 얍실한 만두. <laughs> 쉐입이 촥 갈라진 그런, 어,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마 그게 이쪽을 눌러주고 했던 게 크지 않았나.
음. 어, 역시.
그러고 붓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생각난 게 있는데 제가 항상 먹어주는 붓기차 같은 거?
음. 아.
그런 붓기차를 지금 몇 년째 먹고 있어요. 근데 그거 먹으면서도 그거 먹으면서도 진짜 좀 많이 붓기가 빠졌어요.
어, 그래서 그런가? 아니, 진짜.
네, 그래서 그 제품 노협찬이고요.
어.
<laughs>
아, 저도 지금 꿀팁 얻어가는 중이고요.
어, 지금 내돈내, 내돈내산이고, 마이디데이입니다.
<laughs> 저도 알려줘요. 저도 알려줘요. 어, 마이디데이.
마이디데이라고. 그, 실제로 임산부 보면 이렇게 몸이 붓잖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 임산부들이 되게 이 붓기차 되게 많이 먹는다고 후기도 엄청 많고, 저도 이거를 추천받아서 먹, 먹었던 건데, 진짜 항상 내돈내산으로 <laughs> 진짜 몇 년째 결제하고 있어요.
어, 어,
한 삼 년 넘었을 거예요.
어, 완전 찐 내돈내산이고.
음, 그래서 이거는, 예, 이건 진짜 추천. 완전 꿀템이에요, 진짜.
음. 그러니까 저도 원래는 붓기가 원래 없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점점, 이게 세포가 나이가 드나 봐. 이게 <laughs> 되게, 되게 붓더라고요.
지금, 지금도 없지 않나?
어, 어, 어제 오이만 먹어가지고 안 부었는데요. 근데 <laughs> 저는 이제 촬영하니까 일부러 오이만 먹었거든요.
아, 음, 음,
근데 이제 평소에는 원래 붓기가 정말 일도 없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붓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가 살이 쪘나? 하고 몸무게를 재봤는데 똑같아.
그럴 수 있겠다. 어. 음.
그래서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부은 거였네요. 어떻게 보면.
저도 잘 받아갈, <laughs> 잘 받아갈게요, 정보를.
<laughs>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수업이 끝나고 나면 밤 늦게가 되거든요.
아, 맞아요.
집에 오면 밤 열한 시, 열두 시 이러는데 수업 끝나면 혹시 몇 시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 열 시에 끝나는데 진짜 너무 배고픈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진짜로.
이때 식단을 혹시 어떻게 하시는지.
진짜 이때는 제가 원래는 그냥 먹었었거든요.
음,
근데 진짜 그냥 먹으니까 살이 진짜 금, 금방 찌더라고요.
금방 찌죠? 맞아요.
그때부터는 오히려 그냥 두유 한 잔 이렇게 먹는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차 종류 많이 먹는다 했잖아요.
아,
그래서 따뜻한 차 많이, 많이 마시면서 조금 몸 따뜻하게 녹여주고, 왜냐면 찬물에 조금 오래 있었다 보니까 또 몸이 차가워지면은 안 좋잖아요.
음, 음, 아, 그치, 그치. 음, 어, 맞, 음, 음,
그래서 몸 따뜻하게 해주는 차 많이 먹고 두유 먹고 아니면은 야채 중에서는 저도 오이 좋아해가지고 오이 먹을 때도 있고 방울토마토?
아, 어, 아, 음,
그리고 정말 아 진짜 못 참을 때 있잖아요.
음, 맞아요.
진짜 아 난 이날은 먹어야 된다 이런 날 있잖아요.
아,
그때는 먹기는 먹는데 최대한 천천히 꼭꼭 씹어 먹고 절반 정도만 먹었던 것 같아요.
아, 음, 너무 이렇게 확 배부르지 않게.
음, 딱 그냥 기분 좋게 내가 배고파서 잠이 안 들 때 있잖아요.
음,
그거 오기 전까지만.
아,
적당히 허기만 달래주고 어차피 다음날에 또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으로 그냥 조금 먹었던 것 같아요.
아, 그치, 그치. 음, 아,
음, 이게 야채만 먹고 너무 토마토 뭐 이렇게 이렇게만 먹으면은 스트레스 받잖아요.
맞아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가끔씩 진짜 먹고 싶을 때는 먹어주되 꼭꼭 씹어 먹으려고 하고 천천히 먹으려고 하고 절반 정도만.
음,
이 정도면 다음날 안 붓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딱 그 마지노선이 있는 것 같아요. 나한테 맞는.
어, 결국에는 나한테 맞는 게 뭔지 많이 테스트 해보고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야 되겠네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막 예전에는 저도 다이어트 같은 거 할 때 극단적으로 하고 이런 게 되게 스트레스였잖아요.
음. 아, 알지, 알지. 어, 맞아요.
진짜 힘들잖아요.
막 탈모 오지 않아요? 탈모 오고 막, 막 부딪혔는데 멍이 안 사라지고, 뭐.
진짜. 머리가 일단 엄청 많이 빠지더라고요. 마음이 자꾸 예민해지니까 막 주변 사람들한테도 일부러 막 안 그러려 하는데 자꾸 내가 자체가 예민하니까 뭔가 얘기도 귀 기울여서 못 듣겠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이게 그래도 그 경험이 나쁘지 않았던 게 그렇게 해왔으니까 내가 어느 마지노선에서 딱 적정선에서 지킬 수 있는지 그게 좀 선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어,
만약에 그 경험이 없었으면은 아직까지도 아, 내가 이게 맞나? 약간 긴가민가 했을 것 같은데 내가 한번 그렇게 극단적으로도 해보고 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양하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지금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먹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음, 양도 그냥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게 됐고,
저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안 해본 다이어트가 어- 없을 정도로 정말, 정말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나한테 맞는 음식이 있고, 그러니까 똑같은 좋은 땅콩이어도 누군가한테 알러지가 있고, 누군가한테 약이 되듯이 그게 있더라고요.
음, 진짜로 더, 더 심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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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자기만의 패턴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뭔가 나한테 맞는 음식을 찾기까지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지금 생각하면은 좀 필요한 과정이었지 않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누구에게나. 음,
음, 진짜 그래서 다이어트 하는데 살이 안 빠지고 막 좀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하셔도 그냥 마음을 조금 여유롭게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맞아.
이게 어차피 막 당장 뭐 살을 뺀다고 그게 확 바뀌면 좋겠지만 또 우리 몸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음, 음,
우리 몸은 어쨌든 그런 적응기가 필요한데 이왕 관리를 하는 거면 조금 즐겁게 하는 게 네, 좋더라고요.
음, 그치. 어, 맞아요, 맞아요. 네.
해보니까.
많이 시도해보고 많이 자신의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저희 오늘 일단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더 나누고 싶은 꿀팁 이런 거 있으면 나눠주세요.
음, 음. 일단은 우리 연주쌤 정말 너무 너무너무 괜찮은 선생님이고요.
와.
<laughs> 진짜 제가 너무 존경하는 선생님이고, 그리고 보면서 제가 많이 배웠어요.
어,
뭐, 특히 제가 많이 배웠던 부분이 뭐냐면, 일상생활 보내다 보면은 막 예민해질 때도 이렇게 에스엔에스에서 좀, 아, 너무 힘들다 이런 티가 좀 팍팍 날 때가 좀 있었는데 참 연주쌤은 보면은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려고 하고 조금 힘들더라도 이런 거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감사함으로 얘기를 해줄 때마다 저도 되게 힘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아, 어, 음, 어.
그래서
저는 옐 선생님한테 그렇게 받았는데, 오, 와, 음, 음, 와,
<laughs> 서로, 서로 이렇게 좋은 영향을 이렇게 줬는데 우리 연주쌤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운동도 <laughs> 운동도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아까 전에 운동 루틴 얘기했던 것처럼 나한테 맞는 시간대, 잘 맞는 운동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연주쌤의 홈트 영상을 보셔도 되시고 <laughs> 아니면은 뭐 저처럼 수영을 하시거나 그냥 가볍게 걷기, 뛰기, 일단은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음, 음,
시작을 아직 하기 전이고 내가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은 그냥 걷기부터 해보세요.
음,
걷기도 되게 도움 많이 되시거든요. 아예 안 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걷는 게 되게 좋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음, 음.
저도 실제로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진짜 진짜 좋거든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그래서 이 좋은 거를 저만 하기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직접 움직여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쵸, 그쵸. 음,
일단은 시작이 반이다.
음.
<laughs> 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진짜 엄청 도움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laughs> 좀 이렇게 말을 푹푹 이렇게 하긴 했는데.
아, 아, 너무 사랑스럽게 잘했어.
<laughs>
오늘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laughs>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